한국 교회 안에서 가슴 아픈 소식이 들려올 때가 있습니다. 신앙의 모범이 되어야 할 목회자가 비리, 성적 스캔들, 권력 남용으로 무너지는 이야기입니다. 도대체 왜 목사는 타락하게 되는 걸까요? 그 구조적 배경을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영적 교만과 절대 권력의 위험입니다. 목회자는 말씀을 전하며 영향력을 갖게 됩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나는 특별한 부름을 받은 사람이라는 착각에 빠지기 쉽습니다. 주변에서 조언하거나 비판할 수 있는 건강한 견제 장치가 사라지면 판단력이 흐려지고 죄를 죄로 느끼지 못하게 됩니다. 둘째, 과도한 사역 스트레스와 고립감입니다. 목회자는 늘 누군가를 위로하고 돕는 역할에 서 있습니다. 그러나 정작 본인은 자신의 연약함을 털어놓기 어렵습니다. 쉬지 못하고 감정을 억누르며 버티다 보면 어느 순간 쉽게 빠져나갈 수 있는 유혹 앞에 흔들리게 됩니다. 정서적 고립은 큰 위험 요인이 됩니다. 셋째, 재정과 관련한 유혹입니다. 교회 재정이 투명하게 관리되지 않으면 목회자가 개인적 목적을 위해 재정을 사용하려는 욕심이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성장 중심의 목회 문화 속에서 더 큰 건물, 더 큰 영향력에 집착하게 되면 물질주의가 신앙 위에 올라서 버립니다. 넷째, 성적 유혹에서의 무방비 상태입니다. 상담과 위로의 과정에서 성도와 감정적으로 가까워지기 쉽습니다. 영적 권위를 이용한 관계의 왜곡은 결국 큰 파국을 불러옵니다. 윤리적 경계선이 허물어진 순간 부끄러운 범죄가 탄생하게 됩니다. 다섯째, 공동체의 책임 약화입니다. 교회가 목회자를 비판하면 믿음이 없는 것이라 여기거나 문제를 덮어버리는 문화를 갖고 있다면 타락은 반복됩니다. 견제 없는 권력은 언제나 타락을 낳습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멈출 수 없습니다. 목회자 타락은 그 개인의 죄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교회 시스템이 만들어낸 구조적 문제입니다. 그러므로 해결도 함께 이루어져야 합니다. 목회자가 스스로 정기적인 영성 점검과 투명한 리더십을 실천해야 합니다. 또한 교회는 재정과 권력 구조를 분산하고 목회자에게 상담과 치유의 지원 체계를 마련해야 합니다. 무엇보다 누구나 죄를 지을 수 있는 인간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회개할 기회를 열어두고 건강한 공동체를 세우는 변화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목회자는 완벽한 존재가 아닙니다. 연약한 인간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은혜의 도구일 뿐입니다. 타락을 예방하기 위해 목회자와 성도 모두가 깨어 있어야 합니다. 빛으로 부르신 그 길 위에서 우리 공동체가 함께 서기를 소망합니다.